큐티인 페이지 23페이지 묵상가이드 요엘, 이제라도 돌아오라. 요엘서의 개요. 요엘서의 저자이자 브두엘의 아들인 요엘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요엘서에는 그의 예언 사역의 구체적인 시기가 언급되지 않기에 기록 시기를 정확히 알 순 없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 이전의 시기 BC 9세기, 포로 직전의 시기 BC 597에서 587년, 포로 이후의 시기 등 여러 의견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당시 자연재해로 황폐해진 국토처럼 회개하지 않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심판날이 임박함을 경고할 수밖에 없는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회개와 여호와의 날. 요엘 선지자는 유다 백성에게 마지막 심판날이 이르기 전에 자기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이 유다의 범죄를 징계하시고자 전무후무한 메뚜기 재앙을 내리실지라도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재앙을 거두시고 이전보다 더 풍성한 축복을 주신다는 약속을 전합니다. 이 약속은 여호와의 날에 이루어질 것인데 재앙의 도구로 사용된 이방 나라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만 언약 백성은 온전한 평화와 구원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요엘 선지자는 특정한 사람에게만 국한되었던 성령 강림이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임할 것을 예언했는데 이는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성취되었습니다. 무더운 여름, 지혜자들과 바울 사도와 요엘 선지자의 외침을 듣고 여호와께로 돌아가 날마다 큐티하며 지혜로운 결단과 선택을 하시게 되길 소망합니다.